지금 코로나 때문에 난리인데 걔 생일 챙긴다고 제주도고 연병 떠네. 어이구.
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.
안 돼, 동아, 그거 지금. 안 돼. 안 돼. 지금 안 돼.
덮을 거야. 덮을 거야.
안 돼, 동아, 지금 안 돼.
이따 만나. 네네. 저희 이제 가면 되는 건가요? 잘 부탁드립니다.
동아, 이거 잘.
동아야, 이따 만나.
어, 안녕. 어떡해. 응.
직장 끝나고 빨리 하고.
안녕하세요. 그 쑥떡 프라푸치노랑요. 비자림 콜드브루랑요. 땅콩롤이랑요. 안녕하세요. 네, 여기.
그 사이즈 딱인데, 그거.
프라푸치노 빨대 두 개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언니.
동아, 일로 가봐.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. 일로 와봐, 동아야.
얘 관심도 없어. 뭔지도 몰라.
잘 만들었다. 거북이고, 쟤는 고래인가 봐.
뭐라 그러는 거야?
아, 아, 알겠어.
와, 심동씨! 왜 이렇게 성격이 동아야? 성격이 안 좋아졌다, 너.
그래, 늙으면 예민해지는 거야.
크다.
많이 만져주세요.
아, 만져.
<laughs> 사랑받는 거 좋아해.
네. 안 만지면 서운해요.
가, 지금 간다고 지금 난리 났어, 지금 간다. 엄마한테 간다고.
가지 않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자, 두 분 다 엉덩이 왼쪽으로 좀만 해주세요. 왼쪽. 자, 다시 한번 엉덩이, 엉덩이 드리죠. 네. 동아 잘 가.
앉아, 앉아.
내가 들, 지, 내가 할게.
어, 앉아, 앉아.
안 돼, 안 돼, 잘 잡아.
언니가 잘 이렇게 노를 저어야 돼.
못 잡겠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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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하영아, 너 기회를 잡아. 내가 한번 다시 운전을 해볼게.
언니가 너무 못 저어, 노를.
그냥 이렇게 또 있자. 뭔 말인지 알아?
싫은데, 갈 건데?
하지마, 하지마. 동아 좀 찍어주게. 아, 하지마.
가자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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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가만히 있어줘. 가만히 이게 떠있자.
갈 건데.
가지마! 야, 야, 제발 동화가 움직이잖아.
동아 이게 뭐야? 그냥 표류하는 거잖아. 언니 가고 싶어.
와, 이거 왜 너가 지금.
우린 바다로 간다. 투명카약 뭐 없네. 동아야, 난 물고기라도 떠다닐 줄 알았어.
어, 간다. 나 이제 잘한다. 간다. 잘 간다.
아, 귀여워.
신동씨 재밌어? 재밌어? 안 힘들어. 어, 일부러 한다, 이거. 알겠어.
이제 가고 싶어?
들어가.
별로 재미없나?
최악. 언니들이랑 가서 최악이었어.
최악이었어.
발, 발, 발.
아유, 더워.
미안해 내게 모두 부담이라면.